반갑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안녕하십니까.
의상이랑 차랑 깔맞춤 하셨네요.
아, 예.
<laughs> 네, 아우, 아주 멋진 벤츠 위에다가 루프탑을 얹으셨어요.
빨간색을 좋아해서요.
캠핑을 언제부터 하셨어요?
한참 됐어요. 저는 어, 한 오 개월?
<laughs> 캠핑 오게. 어? 저 미모의 누구시죠?
<laughs> 자체 부금, 자체 부금 들어갔는데.
<laughs> 저도 넘어질 것.
따라라라라라라.
그 여행도 가고 싶은데 일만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은 원터치 텐트를 이, 삼 인용으로 산 거예요.
네.
언제든지 아이들과 셋이 떠나려고.
언제 사셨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저희가 캠핑 다니기 시작한 게 사월, 한 이월?
네.
이, 삼월에 산 거예요. 그래서 그걸, 네!
올해요? 올해 시작하신 거예요, 캠핑을?
네. 그래서 그거를 막 동네에서 펴서 자고 막 이랬어요. 너무 나가고 싶어가지고.
맞아요. 처음에 사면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캠핑 가자고 해서 할 때, 아, 나 저 텐트 있어요. 가지고 그거를 이제 캠핑을 다니다가 저 루프탑 텐트를 올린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어, 아, 핸티 거구나. 직접 가서 새 걸 구입하신 건가요?
아니요, 중고로.
중고로?
네.
아, 알뜰하시다.
네.
얼마에?
어, 중고로 요게 백삼십만 원. 맞나?
중고로 백삼십이면 좀 가격이 센데? <laughs>
아, 근데 이게 풀세트 구성이에요.
어, 어넥스까지?
여기 이제 어, 어닝 세트하고 모기장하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뭐 매트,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음.
뭐 많이 줬는데? 아, 이거 어닝, 블랙타퍼 어닝까지.
아, 잘 팔았네, 그 양반.
음, 그리고 이제 요거 가로바.
가로바까지. 아, 가로바!
응, 응, 가로바까지.
가로바 포함이면은, 가로바가 은근히 비싸. 몇십만 원 해요, 이게 또. 한 이삼십만 원. 그러면 이게 지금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되세요?
어, 어른 둘에 어, 아홉 살 애기 둘.
어른들? 아홉 살 애기들. 그럼 뭐, 예. 널널하죠?
널널하진 않아요.
<laughs>
<laughs> 그냥 이제, 어, 이게 좀, 어, 사이좋게 껴안고 안은 잘 수 있는 정도?
아, 다. 네네. 아, 가족의 체온을 느낄 수 있는. 여름엔 좀 안 되는데.
어, 여름에는, 예, 짜증나요.
비추. 그럼, 아, 지금 오 개월 되셨다면 여름을 보내셨겠네요?
보냈죠.
아. 차, 바람이 올라오지 않나요, 그래도?
어, 바람이? 아니요?
아니.
네.
<laughs> 그쵸, 덥죠.
아, 여름엔 더워요.
덥죠. 예, 여름에 덥고.
예, 여름에 더운 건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이제 사방에 창이 뚫려 있어서 뭐 조금 바람 불면 시원한데, 저 에어컨 시설이 없으니까 텐트라서.
네. 시원. 어쨌든, 그거는. <laughs> 그쵸.
그전, 그 전에 카라반으로 가야죠.
아, 카라반이나 캠핑카로도 가실 계획이니까.
예. 예. 네.
아, 요렇게 힐랜더에 또 발 아프지 말라고 요런 것도 같이 들어있네요.
네. 네.
근데 뭐, 이거는 뭐, 네, 개그.
네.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원래 원터치 텐트로 시작을.
시작을. 원래 텐트를 아예 모르셨구나.
전혀 몰랐어요.
캠핑을. 캠핑을.
예. 그러니까 저는 이 텐트를 사고 제 차가 뒤에가 폴딩이 되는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해볼 일이 없으니까.
<laughs> 잠깐만, 맞아.
예.
뒤에 폴딩.
어. 나 깜짝 놀라서 폴딩 돼서.
어, <laughs> 미안해. 안녕.
그래서 이제, 어, 요런 식으로, 어, 폴딩 돼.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위에가 네 명이 자긴 조금 이 더우니까 애들하고 엄마만 위에서 자고 저는 이제 밑에서, 음, 밑에서 혼자 시동 틀고 위에서는 계속 진동, 진동 오고 막 이렇게.
아, 그렇지. 아. <laughs> 시원하게. 야, 자기 차의 성능을 <laughs> 캠핑하고 나서 아신 거네요.
네. 어, 하면서 십 년 만에 처음 알았어요.
그죠?
이 차를 제가 십 년 탔는데, 어, 십 년 만에 처음 알았어요.
야, 재밌다. 안에가 꽤 넓을 것 같아요.
네, 안 무너져요. 네, 올라가 보셔도 돼요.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제가요?
네네.
어, 제가요?
네, 감사합니다. 아, 양말 색깔 봐.
아, 양말. 제가 웬만하면 양말 <laughs> 신발 안 벗으려고 했는데, 어, 이 개치입니다.
멋있다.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어, 아직 우리 애기가 자고 있네.
아, 아, 확실히 저도 루프탑 텐트 써봤는데 좋아요.
아니, 굉장히 안락하고, 이게 이제 생각보다 이게 나는 되게 불안할 줄 알았는데 되게 안정감 있어요, 생각보다.
네. 네, 맞아요. 음, 음. 그죠.
네, 안정감 있고, 그,
불안한 건 어떤 게 불안할 것 같았어요? 생각에?
아니, 이게, 이게 조금 덜 단단하거나 뭐 이렇게 좀 흔들흔들거리거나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삐걱대거나 <laughs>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전혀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아, 이것도 알루미늄 허-, 허니콤인가? 맞는 것 같다.
음, 굉장히 안정감 있어요.
네.
음.
저도 올라가서, 아, 아야. 야, 아, 네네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얘는, 어, 이렇게.
<laughs>
자, 어, 어, 네, 여기 조명도 있습니다.
자상한 아빠, 아빠 코스프레. 음, 저거는 따로 다르신 거죠?
어, 이건 따로 단 거예요.
음, 네네네, 그쵸.
충전식 랜턴. 여기 이제 비닐이 돼 있어서, 예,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보온 효과가, 어, 좋더라고요.
우레탄 창. 어, 그럼요. 예.
그 여름에도 이제 에어컨을 틀면 굉장히 이 안에, 어, 차가운 공기가 잘 들어와요.
아, 맞다. 에어컨을, 에어컨을 튼다 그러셨지?
예.
아, 이게 립스타 원단이구나.
그래서 어, 요쪽을 이제 자, 이제 요걸 지퍼를 조금 열어가지고 호스를 이 안에 넣고, 예, 하고 하면, 오, 진짜 되게 시원해요.
네네. 아, 그렇게. 그쵸.
예.
예, 맞습니다.
어, 되게 시원한데 이제, 어, 매연이, 어, 매연이 같이 오죠.
매연이 같이 온다. 그럼 여기를 막는 수가 있겠네요, 그냥.
그렇죠. 예.
음, 그러면은 뭐 에어컨 틀었다고 질식할 건 아니니까. 어, 그러네.
그렇죠, 그렇죠.
음, 에어컨 틀면 어차피 창문 닫아야 되니까, 맞죠?
어, 근데 잠깐씩만 뭐 틀어놔도 엄청 금방 시원해지니까.
그쵸, 그쵸, 그쵸. 맞아.
어, 근데 이제 아빠가 좀 불편하죠.
네. 왔다 갔다.
계속 오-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니까.
어, 껐다 켰, 더우면 키고, 추우면 에어컨을 리모컨을 <laughs> 시동 기능이 있...
예. 어, 그래서 내가 그 생각을 했어. 이걸 자동 이거 있잖아, 이거 자동 버튼 시동.
네, 네. 네.
이 리모컨을 달까 생각했는데, 어, 그 노력이면 그냥 캠핑카를 사지 않을까.
음. <laughs>
그냥 이제 요거는 요 감성 이대로 즐기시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아, 정말.
별다른 기능은 없어요.
네. 내려오실까요?
아, 내가.
오. 불편함이 없어 보여요, 그죠?
어, 예.
네.
이게 이걸 새로운 기능을 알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바람이 엄청 잘 들어와요.
네. 네. 당연하겠네요.
아, 너무 당연한가요? 네.
<laughs> 새로운 기능.
어, 새로운 기능. 어, 새로운 기능. 바람이 엄청. 어, 근데 그렇죠.
그렇죠. 사생활 모드 약간 되고.
이제 비도 같이 들어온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아, 항상 해놔야 돼요.
아, 네.
아니, 여기서 몇 명이 잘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예?
네 명.
네 명이 자는데 여름에 팁이 있어요. 여름에 실내 이게 해가 뜨면 저희도 같이 일어나야 돼요.
그렇지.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이걸 온도를 정말 체감 온도를 한 십 도 정도는 낮출 수 있는, 특히 한여름에.
암막 텐트?
음, 아니, 은박지 돗자리.
돗자리? 그치. 어.
이거를 처음에는 제가 은박 돗자리를 덮으려고 텐트를 피고 은박 돗자리를 얹으려니까 방법이 없는 거야.
음.
이거 기어 올라갈 수도 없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루프탑 텐트를 필 때 끝에서 양쪽 두 개를 여기다 먼저 묶고 이걸 피면 그죠, 자동으로 딱 덮이니까 여름엔 그렇게 해서 썼어요.
아. 그렇죠. 자동으로.
근데 와, 효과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하죠. 햇볕을 안 받으니까.
네. 이걸 반사시키니까 어, 진짜 효과가 확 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체 개발하신 거잖아요.
어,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어디선가 봤겠죠, 제가. 어, 보고 이제 여기다 보통은 차박하시는 분들이 은박지를 이제 차에다 이렇게 덮으시는데 저는 텐트에다가 한번 해보니까 어, 효과가 엄청 좋더라고요.
아, 차 위에다 덮는 건. 그 은박돗자리 그만한 사이즈가 있어요?
있어요. 삼 미터, 삼 미터짜리가 어, 그 온라인 쇼핑몰에 이제 검색을 하시면 팔천구백 원인가 저는 굉장히 싸게, 예, 싸게 샀었어요.
아, 삼 미터, 삼 미터. 네네. 팔천구백 원? 오.
근데 현재는 이제 다 찢어졌어요.
어, 근데 되게 느낌 있는데 약간 무슨 방송국 쪽에서 일하세요?
버렸어요. 아니요.
되게 느낌 있는데?
아, 그래요? 느낌 있게, 어, 편집해 주세요.
네. 어, 어떤 일 하세요?
어, 저는 <laughs> 놀고 있어요. 이 시간에 캠핑 와 있는 거 보면 모르겠어요. 어, 놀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텐트의 루프탑 텐트. 아, 역시 다양한 분들 캠핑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텐트도 있고, 초보 캠퍼, 초보 아빠, 초보 아빠는 아니지. 초보 캠퍼 아빠의 루프탑 텐트 생활. 그러면 오 개월 동안 캠핑하셨다는데 몇 번이나 나오셨어요?
네. 매주 금토일 나왔어요.
매주 금토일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예정이고. 원래 그럼 처음에 휙 텐트로 시작하셨잖아요.
휙텐트 시작했죠.
휙 텐트로 시작해서 갑자기 이걸 하게 된 계기가?
첫 휙텐트를 왔을 때 내 생애 첫 캠핑 날 통발을 던져놨는데 문어를 잡은 거예요, 제가.
<laughs> 네. 네. 아, 통발을 바다에다.
네. 어.
어.
나는 미역인 줄 알고 뭐 걸렸는데 묵직한 거예요.
네.
그런데 문어가, 와, 난 크라켄인 줄 알았어요.
네.
진짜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괴물처럼 보였어요?
어.
아, 오, 삼 점 오 킬로그램?
엄청 컸어요. 이만했어요.
컸네.
어, 엄청 컸어요.
예.
그래서 바다랑 나랑 맞는구나.
맞는구나.
어, 근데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어, 애들도 이제 뭐 학원 다니고 뭐 막 이거, 이걸 하는 게 좀 그래서 아예 이제 학교 다니고 말고 이제 일단 학원 다 끊었어요.
아.
그 돈으로 우리 캠핑 나오자.
어.
이래가지고 매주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제 텐트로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바닥에서 자야 되고 이제 애들도 불편하고 이래서 어, 이제 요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어, 했죠.
네네. 네네. 그렇죠. 요게 또 좋아요.
네.
감성적으로도 좋고, 옛날 오두막집 뭐 그런 거 우리 어렸을 때 그 있잖아요.
음.
그죠? 나무 위에 집 짓고 막 이런 로망, 아지트.
네.
그래서 또 좋습니다. 실제로 올라가 잡으면 또 아늑하고, 공기도 이게 바닥 공기랑 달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싹 순환되니까.
가장 좋은 건 바다가 잘 보이는 view가 좋은데 이제 탁 자고 아침에 탁 일어날 때 이 파도 소리와 이제 바다가 쫙 보일 때, 아, 그때 정말 좋죠.
네. 음. 일어났을 때 시야가 달라, 시야가. 아. 그쵸.
네.
지금은 성수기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차 속에 있지만 그래도 바닷소리가 지금 들려요.
음.
바로 옆에 있으니까.
어, 들려요.
네네.
너무 많이 들려요. <laughs> 적당히 들려야 되는데.
그치. 처음에 좋은데 지날수록 또 이제 잘 때 방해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Out in the small town where I grew up, there was a river that runs through the middle.